오늘은 일차 방정식의 활용 첫 번째 경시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일차 방정식 활용은 여섯 번에 걸쳐서 핵심 유형했죠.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아니에요. 경시 유형 몇 개 더 있어요. 신나죠? 자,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중 일 다시 일에 프린트 있어요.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면 되겠죠. 자, x에 관한 방정식 요거는 해가 없고 요거는 해가 모든 수일 때 요 값이 얼마냐 물어봤죠. 자, 그래서 이거를 꼭 외우셔야 돼요. 여기서는 뭘 외우셔야 되냐면 ax 더하기 b가 cx 더하기 d일 때 해 없, 해가 없을 조건이 뭐냐면 어, x의 개수는 같은데 a랑 c랑 같은데 상, 어, 상수항이 달라요. b랑 d랑 다르면 해가 없는 거고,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은 뭐냐면 해 무수히 많다는 어, 완전히 똑같으면 돼요. 그래서 일차항 계수 A도 C도 같고 B도 D도 같다. 이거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 얘가 해가 없다겠으니까 이게 이제 여기 x가 없으면 영 엑스죠. 그래서 a 빼기 이가 영이 돼야겠고 삼이랑 오랑 다르니까 됐죠. 이렇게 돼야겠고, 얘는 해가 모든 수니까 다 같아야 되죠. bx고 여기는 영 엑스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b가 영이 되겠고 마이너스 일이 c가 되겠죠. 마이너스 일이 c가 되니까 a는 이, b는 영, c는 마이너스 일이고 요 값은 얼마죠? 요 값은 a가 이가 되니까 이가 되고 b가 영이니까 이건 날라가고 이씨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답은 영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에 관한 일차 방정식 요거 해가 정수일 때 가능한 정수 a 값들의 합을 모두 구하래요. 자, 그러면 어, 요거는 이제 요거 요렇게 하면 돼요. 생각보다 듣고 나면 쉬워요. 처음에는 어떻게 할지 잘 모르지만 a 더하기 이엑스가 되겠죠. 이거 두 개 모으면은 이게 칠이 되니까, 근데 a도 정수니까 a도 a 더하기 이도 정수고 x도 정수가 되겠죠. 정수 곱하기 정수가 칠이 되려면 얘가 칠 되면 일 되면 되고 일 되면 칠 되면 되고 마칠, 마일, 마일, 마칠 네 가지 경우가 있겠죠. A 값들만 구하면 되겠죠. A 더하기 이가 칠이니까 그래서 A 값만 구하면 여기서 얼마죠? 오가 되겠고 A 더하기 이가 일이니까 어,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일이 되나요? A가? 그 다음에 A 더하기 이가 마칠이니까 마구가 되겠죠. 마구가 되겠고 A 더하기 이가 마일이니까 A는 마삼이 되겠죠. 마삼이 되겠고 이 값들을 모두 더하라겠죠. 더하면은 어, 마팔이 되나요? 마팔이 되겠죠. 답은 마팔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삼 에이 빼기 이 비가 A 더하기 B일 때 요거의 값이 X에 관한 일차 방정식 이거의 해가 될 때 N값이 얼마냐 물어봤죠. 그러면 자, 이거 A끼리 모으면 어떻게 돼요? 이 에이가 되겠고 어, B끼리 모으면 삼 비가 되겠고, 그러면 A에다가 이분의 삼 비 집어넣을게요. A가 이분의 삼 비죠. 이분의 삼 비가 되겠고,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A에다 이분의 삼 비 집어넣고 더하기 B가 되겠고 이분의 삼 비 빼기 B가 되겠고 이분의 삼에다 이분의 이다 하니까 이분의 오 비가 되겠고 어, 양, 이분의 삼 비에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사 곱하기 x가 백팔십이 되겠고 십이 엑스가 백팔십이 되겠죠. 그래서 x는 십이로 나누면 십오가 답이 되겠죠. 여기가 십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여기가 십오 센티미터가 되겠고, 그러면 어 십오 센티미터가 되는데 그럼 얘가 총 몇 센티미터 움직이죠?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여기까지 갔으니까 처음에 이십사 센티미터 가고 움직인 거리가 그 다음에 사십이 센티미터 가고 그 다음에 이십사 센티미터 가고 사십이 센티미터 가고 이십사 센티미터 가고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 갔죠. 이게 총 움직인 거리죠. 움직인 거리가 얼마죠? 요거 두 개 다하면 육십육이 되겠고 요거 두 개 다하면 삼십구가 되죠. 삼십구가 되니까 백오죠. 백오. 총 움직인 거가 백오인데 지금 속도가 얼마죠? 사 초에 십 센티미터니까 이 초에 오 센티미터죠. 어, 이 초에 오 센티미터 가니까 어, 백오 센티미터 가는데 몇 초 걸리냐고 물어봤죠. 백오 센티미터. 백오 센티미터는 얘가 이십일 배인 거죠. 여기 이십일 배 했으니까 이것도 이십일 배 하면 사십이 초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십이 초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떤 물건의 정가를 십 퍼센트 할인, 할인하여 팔아도 원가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에 이십 점 육 퍼센트 이득을 얻고자 한다. 처음 원가에 몇 프로 이득을 붙여서 정가를 정해야 되는가 이렇게 물어봤죠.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풀죠? 원가를 A로 놔요. 원가를 얼마로 놔요? 원가를, 원가를 A로 놓겠고, 그러면은 이제 정가는 어떻게 되죠? 정가를 이제 X 프로 붙였다고 하죠. 원가에다가 일 더하기 백분의 X, 이게 정가가 되겠죠. 이게 정가가 되겠고, 이제 A가 원가고 A가 원가고 이제 X 프로 붙였어요. 이게 정가가 되겠고, 근데 거기서 얼마를 세일했죠? 십 퍼센트 세일했죠. 그럼 몇 분의 몇에 팔아요? 백 분의 구십에 파는 거죠. 요렇게 팔아도 원래 원가 A에다가 원가의 백 분의 이십 점 육이니까 천분의 이백육이라 할까요? 요만큼의 원가 A에다 요만큼 이득이 붙는 거죠. 그래서 이 X값을 구하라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요거 다시 쓰면 어떻게 되죠? 천분의, 이게 백분의 백 에이니까 천분의 천이백육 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걸 다시 쓰면 요거 지우고 여기다 천이백육 에이라고 쓸까요? 이렇게 쓰겠고, 그 다음에 양변을 A로 나눠요. A로 나누면 일 더하기 백분의 X 곱하기 요거는 십분의 구죠. 십분의 구가 천분의 어, 천이백육이 되겠고, 양변에 십을 곱해요. 십을 곱하면 공 하나 지워지겠죠. 그 다음에 양변을 또 얼마로 나눠요? 구로 나눌게요. 구로 나누면 이거 없어지고 구 일은 구, 어, 삼이니 구 일은 구, 어, 구, 삼, 이십칠, 구, 사, 삼십육, 백삼십사가 되겠죠. 백삼십사가 되겠고, 양변에 다시 백을 곱할게요. 백을 곱하면 얘가 백이 되겠고 얘가 x가 되겠고 백을 곱하면 백삼십사가 되겠죠. 백삼십사가 되겠고 그래서 x는 삼십사 퍼센트가 답이 되죠. 원가에 삼십사 퍼센트를 붙였을 때 십 퍼센트 세일해줘도 어, 원가에 이십 점 육 퍼센트 이득이 남겠죠. 자, 그 다음에 팔 퍼센트 소금물 오백 그램에서 한 컵의 소금물을 퍼내고 퍼낸 소금물과 같은 양의 물을 부은 다음에 오 퍼센트 소금물 섞어서 육 퍼센트 소금물 육백 그램 만들었다. 컵으로 퍼낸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아이고 정신없네요. 그래서, 그래서 팔 퍼센트 오백 그램인데 엑스 퍼냈다 가죠. 엑스 퍼냈다 할게요. 그럼 팔 퍼센트 몇 그램 남죠? 팔 퍼센트 오백 빼기 엑스 남죠. 엑스 남겠고 요만큼 남고 거기다 같은 양의 물을 부었죠. 물을 엑스 그램을 넣고 물 엑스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오 퍼센트 소금물 넣었죠. 오 퍼센트 소금물 넣었는데 그래서 육 퍼센트 몇 그램이 됐죠. 육 퍼센트 육백 그램이 됐다 했죠. 그럼 질량 보존의 법칙에서 이거는 오백인데 오 퍼센트 몇 그램 넣겠어요. 총 육백이 나왔으니까 오 퍼센트 백 그램 넣었다는 얘기죠. 백 그램 넣겠고 이제 소금의 양을 계산해 보면 되겠죠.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얼마죠? 오백 빼기 x의 백분의 팔이 소금의 양이고 여기는 소금이 없죠. 영이고 여기는 어, 백에 백분의 오가 소, 소금이 되겠고 얘는 육백에 백분의 육이 소금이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이제 백을 곱해요. 백을 곱하면 이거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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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머지 쓰면 어떻게 되죠? 사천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고 여기는 오백이 되나요? 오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육십육 삼천육백이 되겠죠. 삼천육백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게 사천오백인데 삼천육백일이 넘겨서 빼면은 구백이 되겠죠. 구백이 되겠고, 어, 마이너스 팔 엑스 넘기면 플러스 팔 엑스가 되겠죠. 플러스 팔 엑스가 되겠고, x는 얼마가 돼? 이제 팔로 나누면, 이게 팔로 안 나눠지죠. 사로는 나눠지니까 x는 분수로 쓰면 이분의 사로 나누면 사, 이, 팔, 사, 이, 팔, 이분의 이백이십오가 답이 되겠고, 더 넣은, 어, 물의 양과 이게 덜어낸 소금의, 소금물의 양이 이분의 이백이십오 그램인데, 근데 물어본 게 또 뭐냐면, 컵으로 퍼낸 소금물의 양이 아니라 거기 있는 소금의 양이니까 지금 엑스 요만큼 퍼내줬죠. 이게 팔 퍼센트잖아요. 팔 퍼센트니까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 구하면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이백이십오 곱하기 백분의 팔이 소금의 양 되겠죠. 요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로 나누면 사가 되겠고 오로 나누면 오, 사, 이십, 오, 오, 이십오, 이십이 되겠고 다시 오로 나누면 오, 구, 사십오, 오, 사, 이십 되겠고 사 없어지고 소금은 구 그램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처음으로 시침과 분침이 칠십오 도가 되는 시간은 몇 시 몇 분인가? 그러니까 두 시 삼십 분 이후라겠죠. 그러니까 어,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두 시 삼십 분 이후니까 어, 칠십오 도가 된다겠죠. 칠십오. 근데 두 시 삼십 분은 두 시 삼십 분은 여기가 이제 이거 세 시고 여기가 여섯 시니까 구십 도가 넘죠. 구십 도가 넘으니까 이 계속 가도 두 시대에서는 칠십오 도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칠십오 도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세 시 되고 나서 세 시가 딱 몇 도죠? 세 시 될 때까지 세 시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세 시에도 일단 구십 도인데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칠십오 도 되겠죠. 칠십오 도 되니까 답은 세 시 X분이고 어, X, 그러니까 세 시 때 칠십오 도 되는 건 두 개 있어요. 여기 세 시 요거랑 세 시 요거랑 이렇게 칠십오 도 두 개가 있는데 작은 게 답이 되겠죠. 왜냐하면 처음으로 칠십오 도가 되는 시각을 물어봤으니까 어, 세 시 X분인데 이 X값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는데 작은 게 답이라는 거. 두 개 중 작은 게 답이죠. 답이고 이거 Y분이라고 쓸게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우리 공식이 외우라겠죠. 엑스씨 Y분 공식이 어떻게 되죠? 엑스씨 Y분 공식이 어, 삼십 엑스 마이너스 오 점 오, 오 점 오 와이에다 절대치 씌운 거, 이게 각도가 된다겠죠. 요거 외우시라고 했죠. 요 엑스씨 Y분의 각도가 이렇게 된다는 거 외우라겠죠. 그래서 칠십오 도가 되니까 여기다 세 배 하면 삼십 배면 얼마죠? 구십이 되죠. 구십 빼기 오 점 오 와이가 절대치가 얼마가 되죠? 칠십오가 되죠. 칠십오가 되니까 이게 플러스 칠십오 도 되고 마이너스 칠십오 도 되죠. 그래서 어, 플러스 칠십오 도일 때랑 마이너스 칠십오 도일 때인데 어, 플러스일 때가 y값이 크겠어요? 마이너스일 때가 y값이 크겠어요? 지금 이거 넘기면 오 점 오 와이가 되죠. 오 점 오 와이가 되겠고 칠십오는 빼지고 마이너스 칠십오는 더해주죠. 그러니까 이게 더 작죠. 이게 더 작으니까 작은 게 답이니까 이, 이게 이제 당첨됐죠. 빼면은 십오 도가 되겠고 양변을 두 배예요. 두 배면 삼십이, 십일 와이가 되겠고 그래서 십일 분의 삼십이 답이죠. 한 삼 분 정도 되는 거죠. 삼 분. 삼 분 정도 되는 거고. 어, 그래서 답은 뭐가 답이죠? 세 시 십일 분에 삼십 도가, 삼십 분이 답이 되겠죠. 답은 세 시 십일 분에 삼십 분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느 학교 입학시험에서 서류 심사를 통해 전체 지원자의 오십 퍼센트를 일 차 합격자로 뽑고 일 차 합격자에 한해서 시험을 또 봐가지고 최종 합격자를 뽑는데 일 차 합격자의 남녀 비가 그러니까 일 차로 통과한 애가 사 대 삼이고 다시 이 사람 중에서 시험을 또 쳐가지고 합격자가 남녀가 삼 대 이로 나오고 떨어진 애가 일 대 이로 나왔는데 최종 합격자가 이백오십 명이래요. 전체 지원자를 구하라 했죠. 이게 합격한 사람이죠. 합격한 사람 어디 있죠? 합격자가 사 대 삼이죠. 그래서 이게 합격자 수니까 이백오십을 몇 대 몇으로 비례 배분해야 돼요. 사 대 삼으로 하니까 칠분의 사랑 칠분의 삼. 이게 이제 합격자 수죠. 이게 합격자를 동그라미라 쓸게요. 동그라미는 아, 아, 최종 합격자가 삼 대 이죠. 죄송합니다. 이건, 이거는 이제 일 차 통과한 거고, 시험 본의 남녀는 삼 대 이가 되죠. 그래서 칠분의 사가 아니라 오분의 이가 되겠죠. 오분의 삼이 되겠고, 죄송합니다. 오분의 삼이 되겠고, 얘는 오분의 이가 되겠죠. 오분의 이가 되겠고, 남녀가 오분의 삼, 오분의 이가 되겠죠. 계산하면 얼마죠? 이거 오로 치면 오십이니까 백오십 명이고, 어, 오로 지우니까 백 명이 되겠죠. 그래서 최종 합격자가 남자가 백오십, 여자가 백 명이고, 그 다음에 또 떨어진 애가 몇 명이죠? 떨어진 애가 일 대 이라겠죠. 떨어진 애가 그러니까 일 대니까 떨어진 애는, 떨어진 애는 X명, 이엑스명이라면은, 그러면 이거 두 개 합친 게 그 일 차 합격자죠. 일 차 합격자가 사 대 삼이라겠죠. 그래서 백오십 더하기 X랑 이게 이제 최종, 이거 이제 일 차 합격자죠. 일 차 합격자인데 백오십 더하기 X랑 백 더하기 이엑스가 되죠. 백 더하기 이엑스가 되는데 요거 두 개 비가 몇 대 몇이라겠죠? 사 대 삼이라겠죠. 그래서 백오십 더하기 X 대 백 더하기 이엑스가 사 대 삼이 되겠고, 외항의 곱은 사백오십 플러스 삼 엑스고 내항의 곱은 사백 더하기 팔 엑스가 되겠고, 오십은 오 엑스가 되겠고, X는 백이죠. X는 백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 다시 쓰죠. 그러니까 이제 최종에서 떨어진 애가 어, 남자가 백 명이고 여자가 이백 명이란 얘기죠. 그래서 일 차 합격자가 총 얼마란 얘기죠? 이백오십 명이고 얘는 삼백 명이란 얘기죠. 이렇게 되겠고, 지금 구하란 게 뭐죠? 어, 이 학교 전체 지원자 수죠. 그러니까 일 차 합격자가 총 몇 명이죠? 총 오백오십 명인데 이게 답이 아니라 이건 일 차 합격자인데, 다시 문제를 보면은 서류 심사를 통해 전체 오십 퍼센트가 일 차 합격자죠. 그러니까 전체 오, 오백오십 명이 전체의 절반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전체 절반이 오백오십 명이고, 이거 서류 통과한 애가 오백오십 명이니까, 어, 처음에, 제일 처음에 지원한 전체 학생 수는 다시 이거 두 배 하겠죠. 그래서 답은 천백 명이 답이 되죠. 경시 문제는 역시 좀 재밌죠. 아주 힘드네요. <laughs> 물속에서 금의 무게는 십구분의 일만큼 가벼워지고 은은 이십일분의 일만큼, 이만큼 가벼워지는데 무게가 이백사십 그램인 금과 은의 합금을 물속에 재었더니 이백이십이 그램이 됐다. 합금 속에 들어있는 금과 은의 무게를 구하여라. 그래서 총 이백사십이잖아요. 금은 X라고 놓고 은은 뭘로 놓으면 되죠? 이백사십 마이너스 X로 놓고, 그러니까 십구분의 일을 곱하면은 가벼워진 양이고 십구분의 십팔을 곱하면, 어, 남은 양이죠. 이십일분의 십구를 곱하면, 어, 그 뭐죠? 남은 무게고 이십일분의 이를 곱하면 가벼워진 무게죠. 근데 이거를 이제 이 숫자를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요 이백이십일로 하지 말고 그냥 가벼워진 양만 계산하죠. 금은 얼만큼 가벼워졌어? 십구분의 일 엑스 이만큼 가벼워지고, 어, 은은 얼만큼 가져왔어? 이십일분의 이하고 이백사십 마이너스 이만큼 가벼워졌죠. 가벼워진 건 총 몇 그램이죠? 이백사십에서 이백이십이니까 십팔 그램 가벼워졌죠. 이렇게 하면 숫자가 좀 작죠. 이거를 십, 이십, 십구분의 십팔, 이십일분의 십구 한 다음에 이백이십이 써도 상관은 없겠지만 요게 조금 더 간단히 풀 수 있는 테크닉이 되겠죠. 그래서 아 근데 이게 또 좀 복잡해요. 그래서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되죠? 어, 십구 곱하기 이십일을 곱해야겠죠. 십구 곱하기 이십일을 양변에 곱하면은 얘가 이십일 엑스가 되겠고 얘는 삼십팔이 되죠. 삼십팔 에다 분배 법칙 쓰면 곱하기 이백사십 마이너스 삼십팔 엑스가 되겠고 얘는 십팔 곱하기 십구 곱하기 이십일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은 이십일 엑스에서 삼십팔 엑스 빼면 얼마죠? 십칠 엑스죠. 십칠 엑스가 되니까 어, 여기를 십칠 엑스라고 쓰-, 마이너스 십칠인데 이쪽으로 넘기면 십칠 엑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로 묶을까? 요거는 얼마를 묶냐면, 어, 삼십팔이 십구, 십구 곱하기 이잖아. 십구 곱하기 이니까 십구 곱하기 삼십팔로 묶을게. 삼십팔로 묶고 이백사십이 되겠고 십구 곱하기 이 하면 얘가 구가 남죠. 구에다 이십일 곱하니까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이렇게 되겠죠. 지금 이제 복잡한 계산하기 싫어서 잔머리 엄청 굴리고 있죠. 자, 삼십팔로 묶었죠. 이백사십 남고 이건 삼십팔로 묶었으니까 요거랑 여기서 이 더 빼갔죠. 그래서 구 곱하기 이십일이 백팔십구라는 거. 그래서 조금 계산이 간단해졌나요? 그래서 삼십팔 곱하기 얘는 얼마죠? 오십일이죠. 오십일이 십칠 엑스가 되겠고, 아이고 재밌네요. 십칠로 이제 나누면 이게 삼이죠. 삼이 되니까 x는 삼, 팔에 이십사, 삼, 삼은 구, 백십사 그램이죠. 그래서 금의 무게, 무게는 얼마가 답이죠? 금은 백십사 그램이 답이고 은은 여기서 백십사 빼면 되죠. 백십사 빼면 얼마죠? 백이십육이 되나요? 은은 백이십육 그램이 답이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울이는 문구점에 가진 돈의 육분의 일 쓰고 서점에서 오백 원을 썼다. 또 편의점에서 남은 돈의 이분의 일 쓰고 천 원 남았다. 문구점에 쓴 금액을 구하여라. 근데 이제 문구점에 쓴 금액을 X로 넣지 말고 처음에 가진 돈을 X로 넣죠. 가진 돈을 X로 넣고 어, 문구점에서 가진 돈을 육분의 일 썼으니까 남은 돈은 얼마죠? 남은 돈은 육분의 오엑스가 남고 그 다음에 또 오천 원 썼으니까 요만큼 남겠죠. 요만큼 남겠고 요거의 절반을 또 썼죠. 절반 썼으니까 여기다 이분의 일 곱해도 쓴 돈이고 남은 돈도 이분의 일 곱하면 되죠. 이게 남은 돈이고 그게 천 원이 된다겠죠. 이게 천 원이 되고 양변에 이만 곱할까요? 육분의 오엑스가 마이너스 오천이 이를 곱하면 이천이 되겠고 오천 넘겨요. 그래서 육분의 오엑스가 칠천이 되겠고 오로 나눌까요? 오로 나누면은 오로 나누면은 천사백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육을 곱하면 되겠죠. 여기다 육을 곱하면 팔천사백 원이 되고, 이건 처음에 가진 돈이고, 다시 이제 얘가 원하는 건 뭐죠? 문구점에 쓴 금액이죠. 문구점에서 가진 돈의 육분의 일을 썼으니까 여기다 다시 육분의 일 곱해야겠죠. 육분의 일을 곱하면은 어, 육으로 나누면 되겠죠. 육, 육, 일은 육, 육, 사, 이십사, 천사백 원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어, 유튜브 수학물들에 있다고 꼭 전해주세요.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수학물들이랑 동행하면서 여러분의 실력도 향상시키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자신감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끝까지 밀어붙일 때 여러분 반드시 승리자로 아름답게 멋있게 훌륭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